이 제품은 아, 정말 귀하고도 소중한 제, 제가 아끼는 소중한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아주 오래된 낚시점에 가면 어쩌면 지금 있을 수가 있거든요. 웬 플라스틱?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돈을 벌어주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다이와 갯바위 부문 이소 필드 테스트를 맡고 있는 박정훈입니다. 오늘 소품을 소개하는, 또 소품을 이용해서 어떻게 갯바위 낚시에 접근하고 또 입문할 것인지 여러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의 태클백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여러분들 눈에 익으실지 모르겠는데 이 태클백은 이십팔 리터와 이십 리터가 생산이 되고요. 갯바위 낚시 특성상 장소가 협소하고 짐들이 많으면 이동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좀 콤팩트한 사이즈를 선호를 하는 편입니다. 뭐 실제로 보시면은 이렇게 뭐 스티커도 좀 붙여놨는 이유는 음, 갯바위나 배에서 타다 보면, 승선을 하다 보면 똑같은 가방들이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저는 그런 것들을 구분하기 위해서 이렇게 스티커 작업으로 약간 튜닝을 해서 제 걸 손쉽게 어, 가지고 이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쿨백은 이중 구조로 되어 있고요. 요 자크는 이렇게 방수팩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거친 갯바위 환경에서 어, 물이 스며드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방수팩이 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갯바위 찌낚시에서는 다른 낚시와는 달리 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릴을 두 가지를 가지고 다닙니다. 자, 저의 주력 릴은 토너먼트 삼천 엑스에이치 엘비디 릴입니다. 아, 이렇게 브레이크 릴이 되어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다이와에서 나오는 에스엘피 핸들로 약간 튜닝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감성돔이라든지 큰 뱅에돔을 낚을 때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삼천 엑스에이치디가 아무래도 기어비가 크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 장점이 있고 파워 면에서도 큰 장점이기 때문에 삼천 엑스에이치디를 사용하고 있고요. 갯바위에서 한번 하선을 하게 되면 일정 시간 동안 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보조릴을 가지고 다녀야 되고, 릴이 고장이 나거나 제대로 작동하지 않거나 할 때는 이 보조릴을 통해서 계속적으로 낚시를 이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특히 토너먼트 낚시를 할 때, 경기 낚시를 할 때는 이 보조릴이 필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임펄트 이십사 년 경기릴을 가지고 있습니다. 경기릴답게 어, 릴은 상당히 가볍고요. 어, 뱅에돔 낚시나 경기리, 경기를 할 때, 토너먼트 낚시를 할 때 주로 사용하기 위해서 저는 경기릴과 일반 릴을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짜잔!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곳에는 또 많은 비밀이 있는데요. 우리가 낚시를 하다 보면 원줄을 바로바로 바꿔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보조 스풀을 항상 가지고 다녀야 됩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호수의 원줄을 보조 스풀에 감아서 가지고 다니게 됩니다. 이 보조 스풀은 여러분들이 낚시를 다녀서 아시겠지만 원줄을 통째로 바꾸는 것들이 아니라 우리 다이와에서는 이렇게 스풀을 한 번에 탈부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편리하죠? 스프링 릴과는 구분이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내가 대상어를 낚을 때 아, 원줄이 너무 두꺼워서 멀리 원투가 어렵다 하면은 다시 작은 낮은 호수의 원줄을 사용해서 빨리 바꿔서 채비를 변경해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혹은 너무 큰 고기를 걸어 가지고 이 원줄을 다 풀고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 또 보조 스풀을 이용해서 원줄을 사용해서 낚시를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아주 다양한 어, 제품, 소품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또 갯바위 낚시에서 또 찌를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저희 다이와에서 나오는 찌 케이스입니다. 저희 다이와에서 나오는 찌 케이스가 다른 찌 케이스와 어떤 부분에 차, 차별점이 있냐 하면은, 일단은 이 메쉬 부분으로 돼서 찌가 바닷물에 들어왔을 때 그런 수분기를 빨리 말릴 수 있는 효과가 있고요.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이게 지금 자크가 보이시지 않죠? 자크가? 자크가 보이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염분에 바로 노출이 되기 때문에 자크가 염분에 많이 상해서 이 찌 케이스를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혹은 당분간 낚시를 쉴 때도 케이스를 열지 못해서 자크가 찌 케이스를 망치는 경우가 여러 번 있거든요. 그래서 다이와에서는 이 부분을 자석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석 처리를 해서 자동으로 닫히게, 이렇게 자석 처리를 해서 자동으로 닫히게, 그래서 필요한 찌들을 사용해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그런 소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 제품은 지금 제가 너무나 아끼고 사랑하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생산이 되지 않는 다이와 와이드 케이스입니다. 여러분들도 어떤 분들은 이런 찌 케이스가 있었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틀림없이 있을 건데요. 지금으로부터 십여 년 전에 와이드 케이스라는 제품으로 나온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아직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 제품을 한번 오픈해서 보겠습니다. 그물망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찌를 이렇게 넣었다 뺐다가 순식간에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넣었다 뺐다. 그리고 여기에는 작은 목줄찌나 아니면은 작은 수중찌 같은 걸 같이 겸해서 가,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은 아, 정말 귀하고도 소중한 제, 제가 아끼는 소중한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도 혹시나 아주 오래된 낚시점에 가면 어쩌면 지금 있을 수가 있거든요. 한번 구해, 구하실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 꼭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좀 재밌는 제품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웬 플라스틱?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돈을 벌어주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눈치를 채셨겠지만 이 제품은 다이와에서 나오는 찌건지개 제품입니다. 원줄이 터져서 찌가 이렇게 내 눈앞에서 둥둥둥 떠내려가는 걸 많이 보실 건데, 여러분 찌 가격이 대충 해도 이만 원, 만 오천 원 이상 다 되죠. 그런 것들을 이 찌건지개를 이용해서 원줄에 달아서 바로 던지게 되면 찌를 바로 회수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별거 아니지만 아주 유용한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갯바위 낚시에서 꼭 가지고 다니시면 유용하게 사용하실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제품은 어, 다른 낚시에서도 필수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편광 안경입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편광 안경이 찌낚, 갯바위 찌낚시에서 왜 필요하냐면, 특히 내 찌의 방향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그리고 내 수중찌, 수중의 채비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리고 밑밥을 뿌렸을 때 그 밑밥과 어떻게 동조가 되는지를 이 편광 안경을 통해서 정확하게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뱅에돔 토너먼트 같은 경우에는 뱅에돔이 실제적으로 수면에 몇 센치까지 부상을 하는지 편광안경을 끼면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빨리 그게 맞는 채비로 바꿔서 어, 대응을 할 수가 있겠죠. 이 제품의 특징 중에 하나가 렌즈 자체가 우리 다이와가 그 타렉스 렌즈 회사와 콜라보를 해서 만든 제품인데, 타렉스 렌즈가 왜 유명하냐면 편광안경만 이렇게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유명하고 조금 고가이기도 합니다. 자, 어떤가요? 여러분들도 갯바위 낚시를 하거나 아니면 루어 낚시를 할 때 좀 더 편안한 어, 그런 시야를 확보하기 위해서 이 편광안경을 꼭 한번 착용해 보시기를 제가 권유하겠습니다. 짜잔! 자, 이 제품은 뭘까요? 갯바위를 다니시는 분들이나 낚시를 좀 오래 하신 분들은 어, 눈치를 채셨을 텐데요. 자, 이것은 줄자입니다. 줄자를 우리가 이렇게 길게 가방에 넣어 다닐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접히는 어, 줄자를 저는 가지고 다니고요. 왜 줄자를 가지고 다니느냐 하면 어, 사실은 초심자들과 같이 다니게 되면 어, 초심자들은 자기가 몇 센치를 낚았는지 굉장히 궁금해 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인증, 인증샷을 찍을 수 있도록 어, 제가 또 어, 도움을 주기도 하고, 제 고기가 또 얼마나 큰가 이제 그런 것들도 한번 계측해 보기 위해서 어, 가지고 다니는데 의외로 요게 많이 쓰이더, 쓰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줄자 정도 하나는 어, 소품 가방에 넣어 가지고 다니시면 유용하게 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아까 쿨백은 이중구조로 되어 있었잖아요. 그 이중구조 중에 제가 손쉽게 이렇게 열고 닫으면서 뺄 수 있는 소품들은 여기 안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여분의 목줄, 여러분들 목줄을 사용할 때 여러 가지 목줄을 많이 가지고 다니시잖아요. 그래서 여분의 목줄들은 이제 요런 손이 빨리 가는 곳에 가지고 다니고 있고, 여기에 보면은 장갑, 저 같은 경우는 토너먼트 장갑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 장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장갑을 벗고 낄 때 불편하지 않도록 이렇게 손잡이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벗고 낄 때 손잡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벗으시면은 좀 더 쉽게 벗으실 수가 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겨울 낚시에서 빠뜨릴 수 없는 게 바로 넥 워머죠. 이 넥 워머가 하나 있음으로 해서 내 체온을 상당히 보호할 수가 있거든요. 겨울에는 내 체온을 떨어뜨리는 그런 어, 어, 일들이 많기 때문에 반드시 갯바위 전용 옷을 입고 어, 그렇게 낚시할 걸 권유하고, 보온에도 반드시 신경을 써야 하기 때문에 이 토너먼트 넥 워머, 심플하면서도 착용하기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선글라스를 껴도 또 이렇게 김서림 방지도 돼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부분이라고 저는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가위입니다. 가위는 여러분들 우리가 갯바위 낚시는 구명복에서 많은 소품들을 꺼냈다가 조립을 하고 어, 채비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 핀오닐이 달려 있거든요. 하지만 이 핀오닐을 분실하거나 그리고 어, 바닷물에 오래 있게 되면 삭아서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혹시나 그게 없으면 정말 낚시할 때 상당히 곤란합니다. 원줄과 목줄이 굵으면 이빨로 끊어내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소품통에 가위를 항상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 이 가위가 정말 유용하게 쓰일 때가 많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비싼 가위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녹에 강한 이런 가위들을 하나씩 가지고 다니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수년간 낚시를 다니면서 꼭 필요한 제품만 이렇게 고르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콤팩트한 그런 스타일을 좋아해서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닙니다. 갯바위 낚시는 이 소품통이 주가 아니라 바로 갯바위에서 낚시할 때 입는 구명복이 주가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저의 구명복도 한번 소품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의 갯바위 낚시 구명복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당부를 드리는데 한 가지 유의할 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편안하시다고 요즘 보면 팽창식 낚시 구명복이나 허리 팽창식, 자동 팽창식들을 많이 착용을 하시는데, 음, 갯바위나 제방 낚시에서 혹시나 미끄러지거나 떨어져서 어, 그렇게 팽창식으로 팽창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게 손상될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혹시나 떨어졌을 때 내가 팔이나 다리 이런 데 부상을 입게 되면 음, 수동으로 그걸 팽창을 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일본에서도 이 갯바위 낚시나 제방 낚시에서는 팽창식보다는 저처럼 이렇게 부력재가 들어가 있는 구명복들을 많이 추천을 하거든요. 여러분들도 갯바위 낚시를 할 때는 이 부력이 들어간 이런 제품들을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오른쪽 주머니에는 찌를 세팅하고 채비를 세팅하기 위해서 원줄과 목줄을 연결하죠. 거기에서 사용되는 여러 가지 찌멈춤 고무, 도래 이런 것들을 여기 간단하게 넣어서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낚시 바늘입니다. 이 멀티 케이스에는 저는 벵에돔 전용 낚시를 하기 위해서 벵에돔 어, 바늘을 가지고 다니거든요. 여기 보시면 특이한 점은 사 호, 사 호, 오 호, 오 호 이렇게 같은 제품이 두 개가 있는 것은 제가 무게가 많이 나가는 것과 무게가 조금 덜 나가는 것, 이런 식으로 제가 구분해서 가지고 다닙니다. 그래서 벵에돔 낚시는 굉장히 다이나믹한 낚시이기 때문에 바늘을 다양하게 많이 가지고 다니는 게 좋아서 저는 벌써 여기에서 여섯 개, 여섯 개, 열두 가지 종류의 벵에돔 낚시 바늘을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다음은 또 우리 찌낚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소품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멀티 케이스 안에 있는 봉돌입니다. 제가 필요한 봉돌의 호수를 미리 이렇게 적어 놓고, 또 이 봉돌을 분납할 수 있는 숫자, 예를 들어서 지포이면은 칠 다시 육, 칠 번과 육 번을 분납하면 지포와 같은 부력이다. 이런 식으로 저는 손수 이렇게 써서 제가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낚시할 때 이렇게 바로바로 채비를 변형할 때도 쉽겠죠. 네, 이렇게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윗주머니를 설명했고, 이제 밑주머니를 보시면은 이렇게 찌 케이스를 할 수 있는 주머니에 이렇게 자기가 자주 쓰는 찌 같은 것들은 미리 이렇게 딱 뺄 수 있도록 이렇게 주머니가 되어 있습니다. 그게 왜 필요하냐면 이런 찌 케이스를 넣어서 찌 케이스를 열게 되면 당연히 어떻게 해요? 내가 쓰고 싶은 찌를 찾게 되겠죠. 이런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미리 선호하는 찌들을 세팅할 수 있게 해놨고, 이렇게 왼쪽 주머니에는 제가 찌 케이스를 하나 넣어 다니고 그날의 주력으로 사용할 찌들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주머니에는 어, 다양한 목줄들을 제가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다이와에서는 이렇게 목줄을 넣을 수 있도록 주머니가 설계되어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이 다이와 목줄을 뺄 때 약간 불편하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 저희 회사에서는 이렇게 찍찍이로 설계돼서 이렇게 떼버리고 목줄만 이렇게 넣으셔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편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다음으로 또 중요한 소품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원줄과 목줄을 끊을 수 있는 바로 핀-on 릴들입니다. 이게 왜 좋냐 하면 옆에 이렇게 걸이식으로 된 것들은 그 염분 때문에 삭아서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게 언제 떨어질지 우리는 모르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플라스틱 카라빈으로 된 것들을 저는 이렇게 좀 권유를 하고, 최근에 이렇게 다이와에서 이렇게 나온다는 거. 그래서 저는 이렇게 원줄을 끊을 수 있는 pin-on 릴 두 개를 가지고 있고요. 자, 이 소품 보이시나요? 예전에 다이와에서 스노픽과 같이 콜라보를 해서 수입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나온 제품인데 여러분들 이 제품이 뭔지 아실까요? 정말 중요한 제품입니다. 봉돌이 이렇게 딱 닫혀 있죠. 지금 봉돌이 이렇게. 그리고 목줄에 봉돌을 찝을 때 이렇게 닫아서 찝게 돼 있습니다. 낚시를 하다 보면 봉돌을 교체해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요? 목줄을 끊어야 되나요? 다시 채비를 해야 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이 소품이 봉돌 입을 벌리는 역할을 합니다. 아주 유용하죠. 작은 소품이지만 굉장히 유용하고, 특히 토너먼트 경기를 할 때 내가 채비를 빨리빨리 변환을 할 때 굉장히 유용한 제품으로 쓰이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면 구멍이 보이시죠? 이 구멍은 또 왜 있을까요? 그냥 디자인으로 뚫어 넣었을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작은 바늘, 큰 바늘을 실제적으로 우리가 묶게 될 때 이 바늘을 걸어서 당겨, 당겨 가지고 단단히 묶일 수 있게 그렇게 설계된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아주 선호를 하고 굉장히 좋아하고 아껴 쓰고 있는 중입니다. 이건 다이와에서 나오는 제품은 아니고요. 제가 어, 다이와의 레전드이신 야마모토 하치로라는 명인이 있습니다. 일본 다이와 구레마스터를 여러 번 우승하신 분인데요. 이분이 직접 설계하시고 만든 제품이에요. 바로 바늘 빼기입니다. 뱅에돔 낚시를 하다 보면 여러분들 충분히 경험하실 건데, 뱅에돔들이 작은 바늘을 자꾸 자꾸 삼켜서 목줄을 끊게 되죠. 그럼 목줄이 점점점 짧아진단 말이죠. 그럴 때 이 녀석을 넣어서 한번 돌리면 바늘이 바로바로 빠집니다. 이걸 제가 사용하고부터 갯바위 낚시, 뱅에돔 낚시가 한층 더 재밌어졌어요. 고기를 오래 잡지 않아도 좋고 바로 바늘 빼서 또 바로바로 채비해서 낚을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구입해서 사용을 해주시면 아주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구명복을 사용하면서 주의점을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 좋은 습관을 꼭 기르시라는 건데, 그게 뭐냐면 바로 소품을 꺼내고 닫을 때 반드시 넣을 때 이렇게 자크를 잠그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갯바위 낚시에서는 활동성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구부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들 이런 소품통 하나가 열려 있을 때 바닷물에 들어갔다.
그러면은 여기 보세요. 다양한 소품들이 있는데 이 소품들을 사용하지 못해서 그날 낚시를 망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뭘 하나 끄집어낼 때는 찌를 하나 끄집어내더라도 바로 열고 닫는 습관들을 꼭 한번 여러분들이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이상으로 구명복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아! 제가 하나 또 빠뜨린 게 있습니다. 갯바위 낚시는 생미끼 낚시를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크릴을 많이 만집니다. 그리고 또 물고기도 많이 만지게 되죠. 그럴 때 유용하게 사용하는 또 아이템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갯바위 전용 타올입니다. 손이 항상 갯바위 크릴에 이렇게 묻어있는 진액으로 묻어있는 것보다는 항상 깨끗한 손을 유지하면서 낚시를 하는 것이 더 쾌적한 낚시와 또 대상을 낚을 수 있는 확률이 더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런 작은 소품 하나도 여러분들 꼭 구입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갯바위 낚시를 할 때 아주 중요하게 어, 쓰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낚시를 다닐 때 이런 소품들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하게 낚시를 다니는 겁니다. 갯바위, 험한 갯바위를 다닐 때 항상 안전하게 낚시하시고 또 즐거운 낚시 되셔가지고 필드에서 좋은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수고하셨고요. 다음에 필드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